이 영상에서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demo trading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바이비트 계정을 만들고 싶다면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세요. 그러면 이 페이지로 이동해 신규 계정에 최대 3만 달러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어요. 입금액과 거래량에 따라 보너스가 달라지니 참고하세요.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여기를 클릭해 새 계정을 만들면 돼요. 가입 후엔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. 위쪽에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고 아래로 스크롤하면 demo trading 옵션이 있어요. 클릭하면 demo trading 화면으로 이동해요. 여기서 bybit demo trading이라고 표시된 걸 볼 수 있어요. 이걸로 실제 거래와 구분할 수 있죠. 실제 계좌와 데모 계좌가 있어요. 데모 거래 자금을 받으려면 여기로 가세요. 지갑을 선택하고 여기를 클릭해 자금을 받으세요. 위에 노란 버튼을 누르세요. 예를 들어 $1,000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세요. USDT에 추가됩니다. 지금 105,000 USD 데모 자금이 있어요. 계정으로 돌아가면 거래쌍이 보입니다. 이제 시장 주문을 테스트 해볼게요. 레버리지는 1000으로 USDT로 주문합니다. 설정했어요. 예를 들어 $1,000로 long 포지션을 열게요. 여기 설정을 누르면 주문이 열립니다. TPSL을 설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5% 이익 실현, 5% 손절매로 설정해 볼게요. 이렇게 이익 실현과 손절매를 설정했습니다. 영상 설명 아래 링크를 클릭해 이 페이지로 가서 새 BBIT 계정을 만들고 최고의 보너스를 받는 걸 잊지 마세요.